오늘 이찬원의 대전 콘서트 메인 MC를 맡은 배영현이 다큐멘터리 이찬원 100일에 대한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MC 배영현은 이 다큐멘터리를 위해 이찬원의 시사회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영화 다큐멘터리 이찬원 100일은 영웅시대 커뮤니티의 눈물을 시술 훔칠 예정입니다. MC 배영현은 이찬원이 팬들을 향해 갑자기 무대 아래로 뛰어내리는 장면을 담은 직캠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이 팬은 장애인입니다. 이 팬은 이찬원을 사랑하지만 여건이 어려워 지난 7월 이찬원의 대전 콘서트에 참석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MC 배영현은 이찬원이 팬이 객석에 앉아 울고 있는 순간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경비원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 팬을 껴안기 위해 뛰어내렸습니다. 이찬원이 장애 팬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러 오고 싶다고 말한 뒤 경비원들은 이찬원이 무대에서 내려오는 것을 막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은 이 나이든 팬의 손에 키스를 했습니다. 반면 팬들은 손자를 아는 할 이찬원을 품에 안았습니다. 이찬원의 대전 콘서트에서의 이런 모습은 MC 배영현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은 다큐멘터리 이찬원 100일에 대해 MC 배영현이 폭로한 것에 감동했습니다. 그 대전 콘서트가 끝날 무렵 이찬원은 그의 매니저에게 장애가 있는 팬을 안전하게 집에 데려다 줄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조심스럽게 상기시켰습니다. MC 배영현은 다른 주요 가수들의 콘서트에서 많은 MC를 맡았지만 이찬원이 팬들에 대해 이렇게 많은 관심을 보인 것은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물고기 뮤직이 제작을 맡은 이찬원 100일은 콘서트를 준비하는 이찬원의 다양한 모습과 준비 과정 및 현장의 생생한 반응 비하인드 영상 등이 담긴다. 또 지난 5월 데뷔 첫 정기 앨범 I'm Hero 발매 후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약 6개월 만에 신곡을 선사할 예정이라 많은 기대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부산 앙코르 콘서트 티켓 예매는 10월 20일 오후 8시 티켓 예매처 예스24를 통해 오픈됩니다. 이찬원 100일의 사연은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 공개됩니다.